네, 우리나라 금융시장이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트럼프 재집권에 대한 우려감이 그게 불확실성으로 뭉쳐지면서 그 충격파가 상당히 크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원달러 환율의 흐름부터 주식시장, 또 세계 경제, 금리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권혁중 경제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당선인, 대통령 확정되고 나서 지금 우리의 자산시장의 피해가 가장 큽니다.
네.
그게 지금 트럼프 당선인이 하는 이야기, 이야기가 결국 조망해 보면 한국 경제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것이다. 이런 예측입니다. 아직 현실화된 거는 없고요, 여러분들.
네. 네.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환율인데 환율 이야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원화 약세 국면이 나오면서 천사백 원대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뭐 시장에서는 이거 new normal로 받아들여야 되냐, 아니면은 뭐 환율 당국이, 어, 외환 당국이 움직일 것이냐, 이런 지금 고민들이 있는데, 일단 지금 트럼프 이제 트레이드 영향으로 인해서 일단 지금 환율 자체가 천사백 원을 뚫어냈고, 근데 지금 제가 들어오기 전에 직접 봤는데 환율 당국이 외환 당국이 좀 개입 smooth operating 했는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네. 뭐, 어, 어제는 구두 개입이었잖아요.
네, 네.
예.
어제는 이제 구두개비였고 오늘 실력 행사를 <laughs> 했는지 그걸 이제 봐야 되겠지만 일단 좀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가 오늘 좀 보여왔고요.
네. 예.
어쨌든 간에 지금 환율을 보면 이 년 만에 이제 최고치로 이제 오른 상태고요. 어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천사백오 원 정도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조금 이제 떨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천사백 원 이상으로 지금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달러 인덱스를 본다 그러면 한 지금 보면 한 영 점 일육 퍼센트 전날 대비해서 어, 올랐다라고 이제는 뭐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 달러 인덱스는 주요 통화국 여섯 개 어, 국가 비교해서 이제 그 가치를 이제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중평균에서 나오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달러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달러 인덱스도 높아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당연히 이제는 달러 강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원화 약세가 나오고 환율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환율이 상승하면 당연히 이제 수입 물가가 높아지고 이게 고스란히 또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주면서 사실 우리나라의 또 물가에 좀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환율이 오른다는 거는, 근데 오르는 건 뭐 상관없는데 급격하게 오르는 거는 사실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게 이제 외환시장에 크게 지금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는데 우리나라 환율이 오르지? 그냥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런지 한번 조목조목 좀 분석해 주시죠.
네.
왜 트럼프는 달러 강세, 원화 약세가 네. 되는 겁니까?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했던 공약 때문에 그런데요. 첫 번째가 이제 사실 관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보편적 관세 십에서 이십 퍼센트 어, 보편적 관세를 하겠다. 또 중국 쪽으로 육십 퍼센트 관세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관세가 높아진다는 얘기는 미국 자국 내로 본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는 세금이 더 붙는 거잖아요. 물건값에.
네.
당연히 이제 물건값의 노-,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게 이제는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는 연준 위원들이 금리를 결정했을 때, 아, 이제 금리 인하를 이제는 돌아가고 있는데, 예, 이게 속도가 둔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멈추고. 예.
그럼 결국에는 금리가 계속 고금리 상태로 남아있을 수 있는 여력이 있고, 그걸 이제 시장에서 우려하는 거다 보니 당연히 이제는 강달러가 갈, 갈 것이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관세 인상이 아마 크나큰 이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자금의 흐름이 지금 다 뭐 달러, 그다음에 이제 가상화폐, 아니면 뉴욕 증시 쪽으로 다 몰리고 있는 추세가 지금 시장에서 보이고 있고, 자연스럽게 외국인들이 빠지면서 더 환율이 오르게 되는 이런 좀 악순환의 굴레가 빠질 수 있다라는 이런 관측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사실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무섭잖아요. 사실 이게 악순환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고, 아시겠지만 경제는요, 사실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굉장히 자주 변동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선 반영되다 보니까 지금 이런 불안감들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 국내 장에서 떠나서 미국장 가야 된다, 미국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런 거는 이제는 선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일단 그래서 이제는 사실상 이제는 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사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 신정부의 정책 기조 변화와 함께해서 불확실성이 이제 상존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정부도 관계기관 스물네 시간 합동 검정 체계에, 점검 체계에 어, 들어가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사실 이렇게 환율을 이제 잠재우기 위해서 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정부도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Only America 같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는 다시 미국을 또 위대하게, 또 아메리카 퍼스트, 미국 우선주의인데 시장은 Only America, 미국만 살아남는다. 미국만 최고. 그러니까 다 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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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으로만 가서 이런 강달러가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가 중요하죠. 이런 상태라면 천사백 원대가 뉴노멀이다.
네.
수입 물가는 어떡하며 뭐 여러 가지 파, 파급 효과가 큰데요.
네.
우리 권혁중 평론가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집권을 딱 해요. 내년 일월에.
네, 네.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사실 이게 공약이 정말로 공약대로 되느냐가 <laughs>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아요.
네. 그거니까요. 예.
사실 어, 지금, 지금 이제는 트럼프 당선인이 사실 이제 재집권을 하게 됐고, 그러면 이제는 실제 이제 취임을 하게 되면 그 사이까지는 변동성, 그러니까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히 커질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환율은 계속적으로 천사백 원 이상대로 올라갈 것이다.
가겠지만 그러나 이제 일월이 지나고 나서 실제 행보를 봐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이제 사실상 이 기가 돌아온다 그러면 사실상 지금 본다 그러면 공약대로 가겠느냐는 좀 의문점이 있어요, 사실.
네. 어, 그래요?
왜냐하면 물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공약대로 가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압박이 오면서 물가가 높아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의 속도가 좀 둔화될 수밖에 없고요. 그게 결국에는 성장 둔화세로 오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그대로 움직이겠느냐는 것과, 또 하나가 사실상 트럼프 당선인은요, 그 전부터 사실상 약달러를 계속적으로 얘기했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자국 기업의 수출 경쟁력을 위해서 약달러 기조를 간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런 걸 본다 그러면 과연 장기적으로 갔을 때에 정말로 이렇게 뭐 지금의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 것처럼 가겠느냐고 봤을 때 약간 미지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지금 시장에서는 천사백 원대를 지금 생각하고 있고, 뭐 어떤 영책 국책기관 같은 경우에는 뭐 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오십 원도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어쨌든 환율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는 추세로 내년 상반기까지는 갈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지금 뭐 내년 상반기까지는 강달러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뭐 시장의 전망치를 다 종합해 본다 그러면 한 천사백오십 원대까지는 열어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환당국이 실제적으로 이제는 뭐 실력 행사에 나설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는 오늘 좀 스프레스 어, smooth operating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미세 조정이 들어온 것 같은 어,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는 뭐 오늘 오후장 좀 시간 지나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간에 지금 환율 당국도 외환 당국도 지금 실력 행사에 나서겠다고 저는 생각을 해보겠고, 그래서 이제 강달러는 당분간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이미 아시겠지만 삼 분기에 이제 물론 속보치지만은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뭐 좀 뭐 시장에서는 쇼크라고 얘기하는데 어쨌든 간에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예상치보다 좀 둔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더라도 사실 경기 모멘텀이 좀 약화된 부분 이런 것 때문에라도 아마 당분간 좀 강달러 기조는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해서 하반기에 가면은 조금 뭐 환율이 좀 안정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시장의 전망치를 좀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단 내년 일월 이십일 정말 트럼프 이 기 이 점 영 시대가 열렸을 때 트럼프의 행보를 봐야 되겠네요.
네, 그럼요. 예.
이제 그리고 또 중국이라든가 이제 반발도 나올 거 아니에요. 뭐 거기에 대한 보복에 또 보복에 보복 나올 테니까 그때까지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좀 흐름이 있다.
맞습니다.
이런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말이에요. 네. 미국 재무부가 우리나라를 환율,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재지정했는데 이게 약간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부러 원화 약세를 만들었다 이건데 지금 일부러 만든 게 아니라 미국이 <laughs> 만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우리를 왜 지정한 거죠?
일단 사실 이제 환율 관찰 대상국의 기본 조건이 있습니다.
예.
이게 기본 조건이 뭐냐면 대미 무역 흑자가 백오십억 달러인 경우, 이게 우리 돈으로 이십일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 이상일 경우, 그다음에 경상수지 흑자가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초과하는 경우, 그다음에 달러 순매수가 십일 개월간 팔 개월 동안 이제 지비피 이 퍼센트 초과하는 경우, 요 두, 세 가지 중에서 두 가지가 이제 부합하게 된다.
네.
그러면 사실상 이제 관찰 대상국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보고 있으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미국 쪽으로 수출 잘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잘 안 알려지고 있죠. 우리가 미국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요, 대미 교역 봤을 때, 그러니까 한국과의 교역을 봤을 때 참 우리나라가 너무 수출을 잘하니까 자국 나라에 사실 대미 교역 봤을 때 우리는 잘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조건 안에서 두 가지가 부합되다 보니 이렇게 뭐 환율 관찰 대상국에 포함을 시켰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환율 관찰국에 된다 그래서 뭐가 제재가 들어온 건 아닙니다, 사실.
네.
그 왜냐하면 심층 분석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시장에 본다 그러면 오히려 이런 뭐 환율 관찰 대상국에 포함됐다는 이슈는 사실 지금 외환 시장의 영향은 미미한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이슈보다는 오히려 사실 이차 전지주에 대한 이슈가 로이터 통신에서 나오면서 이게 더 우리 시장을 좀 좌우지하고 있지, 지금 뭐 환율 관찰 대상국 이슈는 오늘 뭐 외환 시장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원래 과거에는 이렇게 관찰 대상국에 지정이 되면 우리 스스로 원화를 이제 강하게 만들어야 뭐 되는. 근데 그때는 그게 뭐 십 년 전 이럴 때는 우리가 일부러 원화 약세를 수출 잘하려고 했지만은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하고 지금 원화 약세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요.
예.
사실 지금 원화 약세, 한마디로 상대적으로 강달러 기조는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당선인의 공약 때문에 사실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 된 건데
그래서 이제 환율이 자체만의 문제였으면은 사실상 시장에서 얘기한 것처럼 뭐 외환 위기처럼 온다, 뭐 예, 뭐 시장이 불안하다 얘기할 텐데, 지금의 이제 강달러 기조는 사실상 우리나라의 내적인 문제가 아니라 미국에 있는, 미국에 있는 대선으로 영향으로 있었던 외연, 그러니까 외적인 요소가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죠.
조작국이다 뭐 이렇게 될 텐데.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제 정확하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대외적인 어떤 영향이지 사실 대내적인 분석 영향은 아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보면은 사실상 지금 환율에 대한 조정들이 좀 변화폭이 좀 크게 일어나다 보니까 정부 당국도 지금 선제적으로 좀 나서고 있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주식시장 이야기를 해볼 텐데 삼성전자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다행이었습니다. 오늘이. 어제가 사만 전자, 사만 구천구백 원이 됐는데 오늘 이런 날도 있나요?
네. 아, 네.
제가 지금 종가를 확인은 못했는데 칠 퍼센트 이상 삼성전자가 또 폭등을 해버립니다.
아, 네. 네. 네.
이게 왜 이러는 거죠? 삼성전자에?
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아니, 삼, 삼, 예, 삼성전자가 그렇게 쭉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칠 퍼센트 오른다는 거는 무슨 사실 우리나라의 크나큰 대장주이긴 한데 이게 이렇게 변동폭이 커진다는 거는 사실 뭐 좋은 현상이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어쨌든 간에 뭐 사만 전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는 지금 오만 전자로 이제 이렇게 됐긴 됐죠.
지금 오늘 나온 폭등이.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칠 퍼센트 이상 지금 오르고 있는 추세고요.
네.
음. 지금 보면은 뭐 어제 장만 본다 그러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일단은 이제 피비알이 이제 영 점 구 이렇게 나오면서 사실 일 미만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였거든요. 그만큼 자산 대비해서 주가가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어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장 초반에 좀 올랐다가 뭐 거의 종가, 그러니까 장 마감 직전에 빠졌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다행히 뭐 크게 오르면서 삼성전자의 주가 투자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 차트에 보여다시피 지금 칠월 구일 날 팔만 보면은 칠천팔백 원 정도 하다가 <laughs> 지금 보면은 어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사만 구천구백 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만 전자가 된 부분인데 급격하게 빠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추이가 지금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시총 삼백조 원도 사실상 이제 분가가 됐었는데 오늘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다시 이제 회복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이제는 대외적인 아마 요인이 가장 크다. 뭐 아시겠지만 공약 때문에 그렇고요. 트럼프 당선인의 어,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지 아니면 칩스법, 아, 이런 것 때문에 사실상 뭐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불확실성이 좀 커지는 거, 세액공제가 못 받을 수 있다는 어, 이런 부분들, 아무래도 보조금을 못 받는다 이런 이슈가 좀 악재로 작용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두 번째 이유는 뭐 삼성전자 내부적인 뭐 에이치비엠 쪽에 대한 기술에 대한 투자가 부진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좀 쌓이면서 그동안 좀 삼성전자 주식을 눌러왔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도 이게 회복이라고 단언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얘기해 주셨고요.
아, 네, 네.
오늘 다행인 것은 그래도 오늘만 놓고 보면 외국인이 삼성전자에 대한 순매도 행진은 일단 하루는 멈췄습니다. 오늘 한 이백만 주 이상 사준 것 같은데 문제는요.
네.
삼성전자를 샀지만 오늘도 외국인은 국내 주식을 크게는 또 파는 순매도 행진이 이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게 여름 이후로 판 게 십오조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얼핏 잡아서 외국인이 떠나고 K증시 탈출 러쉬입니다.
네. 에, <laughs> 이게 지금
아니 우리 산업이 뭐가 어때서요? 왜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선 그런 얘기를 해요.
외국인들?
우리나라의 경쟁이 사실 반도체 이 차 전지에 너무 쏠려 있다 보니까 사실 이게 지금 트럼프 트레이드에 맞물려서 반도체 이 차 전지 빠지다 보니까 코스피 전체적으로 좀 빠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잠깐 지금까지 우리 수출이나 이런 거에는 문제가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문제된 건 없습니다.
예, 이건 정확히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문제된 건 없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경쟁력에 문제는 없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렇죠.
미래를 보니까.
이제는 사실상 지금 트럼프 트레이드가 워낙 지금 뭐 시장을 돈을 이끌고 있다 보니까 잠깐 우리가 이제 소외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차 전지주가 크게 빠졌던 부분이 이제 보여주고 있죠. 이게 외신 하나로 사실 이렇게 출렁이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변동성이 좀 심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지금 여름 이후에, 그러니까 칠월 한 십이일인가요?
네.
그때 이후부터 사실상 외국인들이 쭉 빠지고 있는데, 어, 그때부터 본다 그러면 지금 예, 보이고 있죠. 예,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얼마를 뺐냐면 십칠조 원을 이제 순매도를 했습니다. 십일월, 칠월 십이일부터. 그래서 사 개월 동안 이렇게 쭉 매도를 하고 있는, 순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사실 자금을 외국인들이 좀 빼고 있는 부분들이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죠. 지금 트럼프 당선 이후에 세계 증시를 본다 그러면 나스닥은 육 점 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 점 일 퍼센트, 뉴욕 지수는 다 오르고 심지어 중국과 일본 지수도 오르는데 우리나라 지수만 사실 빠졌거든요. 그 정도로 좀 소외를 이제 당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뭐 하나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보기는 어렵고 복합적인 요인이 좀 작용을 했다. 뭐 대표적인 게 환율이라도 그럴 수도 있겠고, 무엇보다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와 이차 전지에 너무 쏠렸던 부분, 이런 것들은 이제는 아무래도 주가에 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무엇보다 저는 지금 우리 시장을 누르고 있는 거는 사실상 수급적인 측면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워낙 수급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조금만 변동폭이 나와도 크게 움직이는, 출렁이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시장을 좀 누르고 있고요. 뭐 당분간 지금 아까 뭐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취임 이전까지는 좀 변동성이 심할 것 같고요.
음. 네.
취임 이후부터는 좀 분위기가 좀 반전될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이야기도 좋지만 지금 우리의 어떤 뭐 반도체라든가 자동차가 무너지거나 균열이 생긴 건 아닌데 주식은 미래를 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당선인의 한마디 한마디 새로운 정책들이 우리의 반도체, 우리의 자동차, 우리의 이 차 전지를 그러니까 피해를 볼 그럴 이야기만 자꾸만 하다 보니까 주식시장은 이렇게 좀 과도하게 반영을 하고 있어서 뭐 우리 한국 주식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왔는데, 이런 상황까지 되니까 뭐 세계 주요 경제기관들이 우리나라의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하향 조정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들이 이제 현실화될 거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중심은 그거예요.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당선인의 공약대로 간다 그러면 미국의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가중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제 세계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그렇죠.
또 그 피해는 한국이 가장 크다.
이제 왜냐하면 그 이유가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사실.
네.
왜냐하면 미국 쪽으로 수출을 우리가 많이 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게 멕시코와 우리나라거든요.
네.
근데 그 이유를 반대적으로 해석해 본다 그러면 그만큼 우리가 미국의 순수출을 많이 했다는 증거예요, 이게. 그래서 좀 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이 이제 이기 집권이 된다 그러면 그만큼 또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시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대외경제정책연구원에 따르면 전체적인 어떤 세계 성장률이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어, 뺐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세계 경쟁이, 아니, 성장이 사실상 좀 둔화될 거로 지금 보고 있고요. 뭐 삼 퍼센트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 기존의 예측보다는 좀 빠졌고요. 우리나라에 대한 아, 주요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면 뭐 케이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생각하고 있다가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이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좀 낮췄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그리고 지금 한국금융연구원 같은 경우는 이 점 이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뭐 아이엠에프나 뭐 아시아개발은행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이 점 오 퍼센트 예상하고 있지만 요거는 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삼 분기, 예, 올해죠.
네. 올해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삼 분기 속보치를 반영을 안 시킨 지표입니다.
예.
저게. 그래서 아마 삼 분기 속보치 지디피 성장률을 아마 접목시킨다 그러면 조금 하향 안정, 하향으로 좀 나올 가능성은 있고요.
음. 네.
어쨌든 간에 지금 성장률의 둔화가 좀 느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음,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부디 트럼프 당선인이 그 이야기한 것들을 지키지 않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너무 걱정이 좀 커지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뭐 노무라 증권이라든가 아주 세계 투자은행들은 아예 우리의 내년 성장률을 또 일 퍼센트대까지 하향 조정하는 그런 흐름도 나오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우리 경기가 좀 힘들고 내수가 어렵다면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환율을 놓고 보면은 글쎄요, 통화 정책도 좀 의문이 생깁니다. 십일월 이십팔일이 한국은행 금통인데 권혁중 평론가, 시장은 동결 쪽에 많이 힘을 싣는 것 같아요.
네. 네.
바로 환율 때문이죠.
그렇죠. 저도 사실 처음에는요, 이제 금리 인하를 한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경기 둔화 기조가 나오다 보니까 그 경, 금리를 인하시켜서 조금 경기 살리기에 나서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했는데, 어우, 예.
그렇죠. 내수 침체를 보면요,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환율 보면은 야, 이거는 <laughs> 동결로 갈 분위기가 거의 확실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창용 한국, 한국은행 총재도요, 과거에는 환율은 사실상 뭐 금리를 결정하는 데에 고려사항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고려사항으로 얘기했죠. 그래서 지금의 이제 환율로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어, 네.
아마 지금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에서는 지금 금리 동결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굉장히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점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방금 권혁중 경제평론가도 이야기해 주셨지만은 환율을 보겠다라고 또 이창용 총재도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 천사백 원대 환율로는 조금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
아,
한 일주, 열흘 정도 남아 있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 확 환율이 떨어지면 어때요?
네, 네. 오, 그렇죠. 어, 저는 만약에 환율이 그 사이에 좀 안정화된다라고 그러면 저는 금리 인하를 선택할 가능성, 원래부터는 저는 사실 내수 때문에라도 금리 인하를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예. 음.
근데 변수가 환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환율이 그 사이에 하향 안정화된다 그러면 아마 뭐 지금 내수 시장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마 금리 인하도 단행될 가능성은 분명히 여지는 남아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환율이 중요하다. 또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권혁중 경제평론가 여기서 보내드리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